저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인가. 탑에 가면 축제가 벌어질 거라며. 당신 눈앞에 있는 탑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느껴진다. 본능 깊은 곳에서 당신에게 달아나라고 경고를 보낸다. 들어가자. 어어. 가보자. 이 기둥에 가까이 갈수록 어지러워진다. 눈앞이 흐려지고 피가 빠르게 도는 것이 느껴진다. 눈앞에 커다란 돌문이 우뚝 서있다. 잠깐 건들지 말아봐. 느낄 수 있어. 여기에 뭔가 마법이 잠재되어 있어. 이상해. 전에 이 탑에 많이 와봤지만 이런 식으로 나랑 강하게 공명한 적은 없었어. 마음에 안 들어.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알았지? 탑에 가까이 다가설수록 심장이 크게 쿵쿵댄다. 아드레날린이 날뛰고 있다. 이 느낌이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다. 끔찍한 기분이 느껴지는 동시에 복잡한 장식이 조각된 고대 돌문을 건드리고 싶은 충동이 든다. 만져. 뭐라고 하는 거야? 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내, 내 머리... 이게 유일한 길이야? 답을 얻기 위한? 좋아. 네 제안을 받아들이마. 어? 뭐지? 그게 친구를 대하는 방식인가요? 오, 세상에나.
Oh, hello there.
단 어디 갔어? 이건 뭐야? 일단 무기는 없어 보여. 이게 단이라고? 왜지? 대화.
Yes.
지난 며칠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야. 딱 집어 말하긴 어렵지만 당신도 여기 이 모든 게 이상하리만치 익숙하지 않나요?
가장 무작위한 것들로부터 이상한 데자뷰가 느껴진다고요. 이걸 들어본 적이 있다면 말해줘요. 우리를 내려다보는 불길한 달, 사방에서 들려오는 Termina라는 말. 이 모든 것에 브레멘군이 우연히 포함된 것, 제한시간 삼 일, 그리고 그 사랑스러운 부엉이 광신도도 봤나요? 이것들 전부 다 지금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당신한테는 내가 보는 게 보이지 않나요? 음, 그거 참... 어... 저게 무슨 일이지? 어떤 일인 거지? 그런 일이군요. 이것 때문에 신화와 전설이 애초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생각해보게 되었답니다. 모두가 자기 전에 읽던 동화에서 기원한 고전들을 알고 있지. 나는 그것들을 잘 알고 있어요. 내 말 알아듣겠나요, 친구? 시간이 지나면 이런 이야기는 계속 전해져 왔지. 망가진 고급 전화기처럼 누가 들려주느냐에 따라 이야기는 그 모습을 바꿔왔답니다. 수백 년 전 어머니가 자기 전에 들려주는 동화를 듣고 자란 아이들은 가장 원본에 익숙할 테고 지금 극장에서 상영되는 활동 사진을 거의 알아볼 수 없을 테죠. 확실히 즐거운 여정이라고요. 이 시대에 극장에 걸기 위해 바로 만들어진 현대 이야기들이 어떻게 되리라고 생각하나요? 우리는 그런 이야기들로부터 구성 요소를 가져가서 그걸 완벽하게 연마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기적으로 새로운 고기를 만드는 동안 그 고장난 전화기가 좋은 부분들을 유지하도록 내버려 둘까요? 이게 무슨 소리인걸. 우리는 이 승질 더럽고 창백한 늙은 달이 엄격한 삼 일 제한으로 몇 번이고 인류를 위협하는 것을 다시 보게 될까요? 우린 계속해서 이 바보 같은 가면을 쓰고 우리 앞에 나타난 사람들을 위해 연극을 상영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죠, 귀염둥이? 나도 나를 모르겠고 말이죠. 신경 안 써. 음, 생각해볼 거리죠. 확실합니다. 뭐지? 눈이 빛난다? 교양 있는 문지르기. 들어온 기분이 든다. 공경에 처한 것 같군요. 주인님께선 축제 동안 내가 이래 더러운 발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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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지 못하게 하셨지만, 하지만 흥분으로 아드레날린이 요동치지 않는 신사의 결투란 게 무슨 의미입니까?
난 여기서 도저히 가만히 서 있을 수 없네요. 그래서 내가 완벽한 해법을 가져왔답니다. 당신이 내게 뭘 해야 할지 알려주면 내가 그 요청을 따를게요. 알겠죠? 알겠죠? 자, 말해봅시다. 사지 중 어디를 잘라드릴까요? 걱정 마세요. 내 손길은 날카롭지만 신사적이랍니다. 이런 거 안 하고 싶어. 오, 헛소리. 그럴 수 있죠. 부끄러워 말아요. 자, 말해봅시다. 어? 이거 해야 된다고 무조건? 안 해. 안 해. 그래. 나 사지절단 못하는 반지 끼고 있어. 팔 잘라줘. 해봐. 상냥한 절단. 휴, 뭐지? 아, 이게 약간 우리 건다리한테 하는 게 아니고 랜덤인가 봐. <laughs> 아, 그럼 대화 안 통하나? Bob and weave는 뭐야? 방어 기술로 상대방의 공격이 올 때 머리를 측면으로 움직여. 아, 회피를 크게 높인다. 대화 한번 해보자. 일단 두들겨, 딴 분들은. 혹시 몰라.
Yes.
어? 똑같은 말만 하는데? 익숙해. 맞네. 당신을 만나 무척 기쁩니다. 아마 우리 사이에 심각한 정보 누출이 일어났나 보군요. 됐어, 그냥 하지마. 어, 딴, 딴 대답 해보자. 이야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뀌는 거야. 아, 간택을 받으신 분 일 대일 결투를 벌여볼까요? 포켓캣이 아벨라에게 당신 자신의 비밀을 속삭인다. 아벨라의 얼굴이 초단위로 시퍼렇게 질린다.
<laughs>
안 해. 팔 잘라봐. 그냥 두들겨. 뭔 대화야. 그냥 처음부터 두들길걸.
바이. 아, 내 왼팔. 공허한 영혼을 흡수했다. 어, 잠깐 왜 이래? 이 탑 꿈이랑 똑같아? 뭐야, 이 느낌은? 뭐야? 왜 이래? 이게 아벨라야? Why? 잠깐만, 우리 대화를 합시다. 휘파람 소리를 내며 생물의 입에서 끈끈한 점액이 떨어진다. 물러서. 소용없다. 설득은 통하지 않는다. 어? 아니, 우리 다 같이 살아나가려고, 나, 나가려고 나, 다, 이제까지 달려왔는데. <laughs> 뭐지? 안 돼. 그럼 이제 다음은 마리나야? 친절한 영혼을 흡수했다. 아! 레르헤임이야. 탑에서 떨어져. 아, 뭐지? 코쿤? 번데기? 어... 사랑의 속삭이? 어? 힐... 기술이 있나봐. 저기야? 와, 방금 데미지 뭐지? 어, 계속 회복해. 코, 코쿤을 두들겨야 되나? 아, 이걸 두들겨야 되나봐. 저기야? 일단, 그, 하늘색 병 마셔.
이 코쿤을 두들겨. 단단하구나. 코쿤 아, 안 가나? 마리나 완전 세. 마리나 변한 거. 와, 완전 단단해. 분명히 저런 마법 없었는데. 뭐지? 자, 이제 갈 때 됐어. 어? 저건 못 죽이나 저거? 코코는 죽었지만 숙주는 여전히 살아 움직인다. 아, 일단 코코는 가, 갔나? 됐어. 그러면은 이제 저분 체력 계속 올리는데? 뭐야? 코쿤 저거 하, 하면은 아, 됐어. 뭐야? 취약한 상태다. 아, 이분을 먼저 잡고 저거 해야 되나봐. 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그 하나 마셔. 여기야? 취약한 상태. 라면서 단단하구나.
스킬. 오, 추가 공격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속공 자세. 이렇게 해가지고 해봐. 또 스킬. 카운터 자세. 오, 카운터해. Bob and weave. 좋은 거 다 걸어. 너무 안 죽어. 뭐지? 이분 뭐지? 잡을 수 있는 분이야? 아! 변하는 영혼을 흡수했다. 저기야? 일어나봐. 그 내가 줬던 그 이런저런 무기랑 다 뭐 뭐지? 어, 꿈이야. 계속 가보자. 만져. 이제 만져서 뭐 잃을 거 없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그래. 이거라도 함께 하자. 다 주머니에 넣어. 뭐, 뭐, 탑으로 가는 게 이야기 끝이 아니야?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아, 이분은 또 너무 단단해서 참수가 안 돼. 뭐, 뭐 해야 돼요, 그럼 이제? <laughs> 어? 뭐, 문도 안 열려. 그럼 사 일이 돼야 열리는 거야? 그럼 내 친구들 다 어떻게 살려? 아, 탐내 봉이는 참여자들 중 나 혼자 살았을 때 풀리고 다수가 살아남는 그 박물관 루트로. 아, 약간 오늘 되게 무서운 꿈 루트를 하나 본 것 같은 그런 느낌?